여러분 안녕하세요. 22일 월요일인데 오늘은 저녁에 왔어요. 해가 없죠. 아침에 운동은 촬영을 못하고 저녁에 와서 운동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운동을 두 번 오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지금 계속 두 번 하고 있는데 변화가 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또 땀복을 입고 왔어요. 안 나오네. 그렇지.
오늘 저녁에 첫 운동입니다. 저녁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오늘 점심에는 어깨 운동과 2두 3두 운동을 했고요. 저녁에는 가슴 운동을 중점적으로 했습니다. 이제 운동을 한 지 막 3주차가 지나가는데요. 사실 이렇게 각도가 져 있는 벤치프레스라고 하는 거 맞나요? 각도가 져 있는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하나도 들지도 못했어요. 각도가 다르다 보니까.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힘도 많이 받쳐주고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10개에서 15개씩 4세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운동할 때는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어떻게 근육을 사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참 많았는데 지금 PT 해주시는 고영훈 선생님께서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요즘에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루틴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저녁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세트가 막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되게 안정적이에요. 처음에는 팔이 막 중심도 못 잡고 바들바들 떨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힘들어도 하나 두 개 정도 더 힘 줄 줄도 알고 운동이 끝나면 미세하게 근육이 올라온 게 보여서 매우 재미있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근육 1g은 단백질 3g을 포함을 하고 있고 근육은 대부분 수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을 최대한 많이 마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2리터짜리 하나 가지고 가서 물 보충해서 마시는 편인데요. 운동 한 타임 할 때 4리터 정도는 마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10개씩은 꼭 채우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벤치 머신으로 넘어왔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제가 벤치 머신을 사용할 때 20kg로 10개의 3세트를 하기가 매우 힘들었어요. 덩치만 컸지 팔에 힘을 준다거나 가슴에 힘을 주는 방법을 몰라서 20kg가 너무 무겁게 느껴졌었는데 요즘에는 40kg로 10개에서 15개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신을 사용하시는 걸 보면 저 같은 경우는 뚱뚱하기도 하고 뼈대가 너무 커서 앞뒤로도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양쪽 팔이 머신에 한 번에 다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한쪽 팔에 먼저 힘을 주어서 추를 들고 나서 그 다음 추를 드는 편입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친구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 친구의 체형은 너무 마르지도 않고 너무 뚱뚱하지도 않고 그냥 마른 체형에 배 나온 체형인데요. 친구가 벤치 머신 40kg를 드는 걸 보고 도전을 해보고 싶다고 하여서 도전을 해보라고 하였는데 혼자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 같아서 형이랑 같이 헬퍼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많이 무거웠나 봐요. 다리가 올라가는 거 보면 많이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운동에 재미를 붙이고 습관을 들이게 되었던 계기가 무엇이냐면요. 저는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 때문에 습관이 잘 들은 것 같습니다. 운동하는 사람이 옆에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리고 헬퍼를 해주게 되면 제 한계치가 늘어나는 게 저한테는 되게 뿌듯하고 정말 재미있는 감정이더라고요. 쾌감도 많이 오고. 그래서 저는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친구와 함께 시작해보는 걸 되게 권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하는 것과 내 친구랑 하는 것 정말 다르더라고요. 아직은 제가 제 몸에 만족을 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제 상체를 보여드리거나 그럴 수는 없겠지만 확실히 벤치 머신과 벤치프레스를 자주 하고 나서 제 몸에 대해서 균형이 조금 잡힌 것 같은 기분이에요. 몸에 근육도 좀 달라붙고 처지지는 않았지만 조금 더 모양이 잡힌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도 헬퍼를 도전을 받아서 한쪽에 50kg씩 도전을 해봤는데요. 와, 죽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하였습니다. 원래는 그냥 봉만 들고 데드리프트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요즘에 데드리프트를 조금 연습을 하다 보니까 무게가 조금 늘더라고요. 처음에는 생봉 20kg짜리만 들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15kg, 15kg나 20kg, 20kg를 달고 데드리프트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데드리프트를 하였을 때는 허벅지 안쪽이나 허리 쪽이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세를 조금 더 정확하게 잡고 데드리프트에 들어가는 정확한 근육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통증은 조금 더 완화되고 있습니다. 허벅지가 당기는 것도 기분이 좋게 느껴지고 허리가 당기는 것도 운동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기분 좋은 쾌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운동 스쿼트입니다. 처음에는 120kg로 스쿼트 머신을 이용을 했고요. 지금 보면 많이 앉지 않고 안 일어나는 이유가 가동률을 생각해서 스쿼트를 하는 겁니다. 근육이 계속 서 있어서 자극이 더 많이 되는 운동법이에요. 전면 스쿼트 같은 경우는 후면 스쿼트보다 무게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칠 수 있어서 160kg으로 스쿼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것도 가동률이 있는 스쿼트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트의 마지막 운동입니다. 무게는 80kg밖에 안 쳤습니다. 80kg밖에 안 쳤는데 후면 스쿼트를 약 10초에 나눠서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하였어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냥 죽겠습니다. 아, 나 오늘 하체 운동 했는데 하체가 왜 이렇게 잘 안 먹었지 하는 분들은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정말 힘듭니다. 근데 되게 상쾌하고 되게 운동이 잘 되는 자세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땀이 머리랑 팔, 다리에만 땀이 나는데 바지가 다 젖을 정도로 이거 5번 했다고 땀이 많이 나더라고요. 저는 배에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배는 항상 차가운 편이라 배에는 땀이 안 나는데 다리에는 땀이 터지더라고요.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